자, 이제 우리는 저번 시간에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에 대한 얘기를 보았으니까 이제 이번부터는 바로 그 미분 가능성에 대한 부분을 보겠는데요. 굉장히 중요하고 뭐 수능 시험에 너무나도 단골로 나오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를 잘 기억하고 정확하게 접근하도록 합시다. 자, 이와 같은 형태에서 이제 우리는 미분 가능과 연속을 보는데 아까 쌤 얘기했었죠. 평균 변화율에서 순간 변화율을 왔을 때 미분계수의 정의가 만약에 이렇게 된다를 가져오면 이 값에서 이러한 값이 뭐 한다면 어떠한 값으로 수렴해서 존재하게 된다면 이때 이 존재하는 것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진다고? 바로 저게 수렴하는 결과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게 지금 뭐 하는 결과냐면 수렴하는 결과가 됩니다. 그러니까 수렴하는 결과가 되니까 이 수렴을 한다면요. 결론적으로 우리 뭐다? F'A가 존재한다는 뜻이고 이 F'A가 존재한다는 말이 바로 뭐고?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자, 이런 형태를 잘 외워두면 아이디어가 형성되는데 지장은 없겠죠. 자, 이때 함수 fx는 x equal a에서 미분이 가능하다고 한다라고, 그죠? 그러니까 이 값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나오는 형태를 비교할 때 저렇게 쓰지 않고요. 다음 같은 걸 쓰겠습니다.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f에 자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라고 주어졌을 때 자, 요걸 우리는 뭐라고? f'a라고 해요. 자, 이 말은 여러분 h가 제로로 간다란 말은 여기 있는 아래쪽 부분에 h가 0으로 간다 이기 때문에 위에 것도 당연히 제로로 가야 정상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그쵸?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요 부분이 다 0으로 가야 정상이죠. 그럼 여기가 0으로 가니까 h가 제로면 fa 빼기 fa가 뭐가 돼? 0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되어서 0이 되어야만 이 값이 존재하는 건데 저걸 0으로 만든다는 것의 정의가 뭐냐라고 하는 게 키포인트예요. 저걸 0으로 만든다는 게 다음 같은 해석을 할 수 있는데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가 바로 limit h가 0으로 간다라고 하는 걸로 표현한다면 이 f'a라고 하는 녀석의 정체를 볼 때 여기는 사실은 앞부분에 해당하는 것은 뭐에 해당한다고? 극한 개념이고요. 자, 뒤쪽에 있는 녀석은 뭐라고? 함수값에 대한 계열입니다. 앞에는 극한이고요. 뒤쪽은 함수값에 대한 얘기죠. 그러니까 이 맞나? 함수값인가? 에라 모르겠다. 자, 이렇게 돼서 뭐 수학 선생님, 국어 선생님 아니니까 뭐 적당하게 알아먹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 말은 h가 0으로 갈 때 여기가 FA로 가는 거잖아요. FA 아니잖아요. 얘가 0으로 가니까. 그러니까 앞부분은 극한인데 0으로 갈 때의 극한이랑 함수값이 같아야 0이 되는 거 맞죠?
자, 이 뜻은 이게 이렇게 오려면 제로분의 제로 극한이어야 하니까 이 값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여기가 수렴하려면 얘가 제로 돼야 돼요. 그 말이 뭐라고? 이 두 개가 서로 같은 내용이 되어야 된다는 뜻이고요. 이게 바로 뭐라는 거지? 바로 여러분들 앞에서 배웠던 함수 fx가 뭐라는 얘기야? 바로 x equal a에서 연속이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연속이라고 하는 게 만들어져야 제로분의 제로 극한 되고 제로분의 제로 극한이 되면 이 값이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f'a가 제로분의 제로 때문에 존재한다고 친다면 이 f'a라고 하는 녀석의 정체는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바로 특정 값으로 만들어진다인데, 그러면 이게 연속이면 이 값이 나오니까 미분 가능하다는 맞는데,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이 거꾸로 이게 미분이 가능하다 하여, 그러니까 이게 존재한다 하여 이게 반드시 연속이 되느냐, 그죠? 당연하죠. 왜냐하면 연속이 전제 조건이니까 미분 가능하려면 연속이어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먼저 생각해서 연속이 되었다라고 할 때 반드시 미분 가능하냐는 아니죠. 왜냐하면 극한값이 제로분의 제로 극한이라고 풀어봐야 수렴하는지 아는 거지, 제로분의 제로 극한이 풀었는데 답이 안 나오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제로분의 제로라 하더라도 어떤 특정 값이 나오도록 해야 하니까 바로 제로분의 제로 극한이 그 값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바로 그 형태의 풀이가 수렴하도록 만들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은 연속이라 해서 꼭 미분 가능하단 말을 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연속인 그래프 중에서 바로 미분이 불가능하단 말은 이렇게.